시간이 없어 뉴스를 잘 못 보는 분들,
가정일이 바빠 뉴스를 챙겨보기 힘든 가정주부 여러분들,
일주일간의 지역 소식을 한방에 전달해드리는 뉴스 세븐입니다.
뉴스 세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
동
그렇죠. 아침밥은 건강입니다. 이 캠페인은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니껴바이오와
마이팜 농업회사 법인이 함께합니다.
아침 드셔야죠.
그래야죠.
아, 통통해지는 거 봐.
살찌고 있어, 아침 먹어서 지금.
맨날 맨날 아침 먹어가지고 오늘 아침도 저는 갔다 왔거든요. 저번 주 금요일 날 깜짝 놀랐어요. 뭘 리용식? 리용식. 내 친구 이름 같죠? 옹식이.
옹시.
리용식 해가지고 맛있는 아침밥을 먹고 왔습니다.
오.
자, 드셔야 돼요. 없어서 나 혼자 먹었잖아.
그러니까.
근데 맛있었어요. 괜찮아요. 자, 오늘 또 멋지고 기분 좋은 뉴스부터 전달을 해드릴 텐데 이제 밤낮으로 많이 추워졌어요.
오, 쌀쌀해요, 이제. 여름 다 갔어, 이제.
어우 추워. 긴팔 입었잖아. 긴팔. 긴팔 입어가지고 이제는 긴팔을 입을 때가 된 것 같고 정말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네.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반피린. <laughs> 자, 첫 번째 소식 전달해 드릴게요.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의 불씨를. 안동시에서 착한 가게 가입식 개최 실행을 했습니다. 착한 가게가 무려 22곳이 신규 입점했습니다. 자, 그리고 매달 소득금에서요, 약 3% 정도로 3만 원을 기부하는 거예요.
네. 네.
자, 보시면 안동시는 경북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29일 목요일 날 오후 2시 시청 소통실에서 2019년 착한 가게 가입식을 개최하였습니다. 권영세 안동시장님을 비롯해 신현수 경상북도 사회복지공동모금회장님과 김옥희 안동시 사랑의 열매 나눔 봉사단장님, 그리고 단원 여러분들과 함께 착한 가게 신규 가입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가입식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착한 가게가 혹시 뭔지 아세요?
사장님들이 착한가요?
그렇죠. 사장님들도 착하고 가격 또한 착하고 맛 또한 착하고 모든 것들이 착한 가게인 거예요.
네. 오. 이야. 다 착해.
자, 이래서 착한 가게를 정리 한번 해드리면 경상북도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서 진행하는 모금 사업으로 매달 3만 원 이상 매출의 일정 금액을 기부해 정식적으로 정기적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따뜻한 가게라는 겁니다. 얼마나 따뜻해?
좋다.
아, 따뜻해. 이제 겨울인데 더 따뜻해지겠어.
그렇죠.
그죠? 자, 이날 22개의 가게의 가입으로 지역의 착한 가게는 무려 147개.
그렇게나 많아요?
147개. 우리 오늘도 냉우동 먹고 왔잖아.
아, 거기도 그거예요?
착한 가게. <laughs> 착한 가게.
아,
자, 우리 안동시는요. 그리고 사랑의 열매 나눔 봉사단이 안동 전역에 가입 홍보 활동을 펼친 결과 업체 대표 22명이 가입 의사를 밝혀서 우리 벌써 147호점이 탄생이 되었습니다.
네. 이야,
앞으로 보니까 제가 볼 때는 마음 따뜻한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럼요.
많은, 아마 전국 최초로 1000호점을 가지고 있는 곳이 안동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따뜻합니다.
지금 보면은 우리 여기 가난을 돕지 못하는 가난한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돕지 못하는 가난은 없다는 거예요.
그럼요.
도와야죠.
다 도와야죠.
그렇죠. 그리고 착한 가게의 작은 정성이 모여서 어려운 이웃에게 큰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우리 시유개발 주식회사의 천병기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또 한마디 더 하신 거는 더 많은 착한 가게들이 탄생하도록 다른 분께도 나눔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전파해 주신다고 하시는데 착한 가게 많이 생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도 착한 가게 합시다.
착하죠. 네.
니나 내나 착하죠.
그럼요. 저는 착합니다.
우리도 착한 가게 할래요.
착하니까요.
우리가 많이 착하니까요.
네.
자, 다음 뉴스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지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네.
이제 안동몰 할인 행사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네, 중앙신시장에도
네. 맞아요. 중앙신시장에도
네, 중앙신시장도 추석맞이 고객 사은 대잔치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야, 추석이 명절이에요.
여허, 잔치네 잔치.
좋아요. 네, 이번에 가면은 사은품도 주고 문화예술 공연 등 다양한 혜택과 볼거리가 있다고 합니다.
아히. 좋다.
날짜는 31일부터 9월 2일까지 나흘간 추석맞이 고객 사은 대잔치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중앙신시장 특성화 첫걸음 시장 육성 사업의 일환으로 중소기업 벤처기업부, 경상북도, 안동시가 주최하고 중앙신시장 상인회와 특성화 첫걸음 시장 육성사업단이 주관한다고 합니다.
네.
네, 또 가면은 선착순 1000분에게 사은품 주고요.
가야지.
계란 특가 판매 200명 선착순.
또 가야지.
네.
아, 200명.
네. 그리고 문화예술 공연.
아침 새벽에 가야지.
네.
<laughs> 네.
뭐 즉석 노래자랑, 즉석 경매, 즉석 경매 이런 재밌는 것도 있고 하니까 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괜찮네.
볼 것도 많고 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 중앙신시장이 이제 이 사업에 선정돼서 내년 2월까지 무려 2억 9천만 원의 예산으로 이제 우리 또 전통시장 살리기 프로젝트 일환으로 진행되고 하니까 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시장 가보면 재밌거든요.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그렇죠.
예.
네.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장 가면 저는 일정 기간을 두고 저희 딸과 함께 전통시장에 가거든요.
네.
그래서 직접 장바구니를 들고 가서 물건도 사고 애누리도 있고 그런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럼요.
정도 있지만 애누리도 있다는 거.
네.
대형마트 가서 싸게 살 수 있어요?
없어요. 혼.
전통시장은 가능합니다.
네.
전통시장 가능하고, 그리고 얼마나 정겹습니까? 할머니들의 구수한 말투와 할아버지들의 입담들 얼마나 정이 넘치고 흥이 넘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전통시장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지금 보면 중앙신시장만 이야기했는데 아니에요. 우리 안동에 있는 용상시장도 그렇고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북문시장, 그리고 구시장도 다 똑같이 할인 행사를 하면서 우리 추석맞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으로 우리 농민들에게 또 힘을 실어주시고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꼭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네, 꼭 가주세요.
다음 소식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안동시 새마을 부녀회에서요,
네.
한가위를 맞이해서 사랑의 쌀 모으기 행사를 실행했습니다. 저소득 독거노인들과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그리고 복지시설 등에 전달을 했는데요. 우리 새마을 회장 부녀회 회장님께서도 아침 일찍 낙동강변 주차장에서 사랑의 쌀 모으기 운동을 <laughs> 실행해 주셨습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서 각 읍면동 24개 읍면동 새마을 부녀회에서는 지난 8월 19일부터 28일까지 자체적으로 쌀 수집 활동을 했으며 또 29일 낙동강변 주차장에서 집결해서 행사를 열었습니다.
네. 음.
이렇게 모은 쌀들은요, 행사 당일 부녀회 회원들이 각 읍면동의 저소득 어르신들과 그리고 어려운 이웃, 복지시설 등에 무려, 야, 이게 몇 킬로야 도대체?
네. 10,140.
10,740킬로?
1톤이네, 1톤.
10,740킬로?
네.
총 755세대에 전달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이야.
아, 나 이거 깜짝 놀랐어요. 1톤이에요, 1톤.
네.
1톤 쌀. 755세대.
잠깐만. 1000kg가 1톤 아니에요?
아니지, 10kg, 10톤이네.
10톤, 10톤.
10톤이네.
네.
이거 대단한 거 아니야? 나 이거 잠깐만, 이거 대단한 거 아니야?
대단합니다. 10톤이면 10톤.
아니, 생각을 해봐요. 쌀 조금씩 우리 부녀의 어머님들이, 누님들이 모아가지고 <laughs> 지금 봐봐. 755세대의 가정에 쌀을 먹을 수 있게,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게 해준 거예요.
와, 대단합니다.
아니, 이건 우리가 낼 게 아니고 전국 뉴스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대단합니다. 역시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한가위를 맞이해서 어렵고 소외된 계층을 위해서 계속 몇 해 전부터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아, 좋아요.
예. 네.
특히 다양한 활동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우리 새마을회에서 이런 일을 했다는 거는 박수 받을 만한 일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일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에 우리도 한번 쌀 모아서 나가지 뭐요.
나가죠 뭐. 쌀.
나가지 뭐요.
쌀 주세요.
자, 뉴스 보시는 분들도 쌀 주세요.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주세요. <laughs> 자, 다음 뉴스 가겠습니다.
네, 다음 뉴스. 자, 이것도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화물차 불법 주차, 밤샘 단속.
맞아.
이게 계속적으로 뉴스가 나오는 거 보니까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네.
아이, 대지 말라니까. 그래. 아, 예, <laughs> 그러니까요.
적발될 경우 10만 원, 20만 원, 과징금 10에서 20만 원 정도 과징금과 5일의 운행 정지 처분을 내린다고 하는데 이게 왜 계속 이런 뉴스가 나오는 건지 좀 잘 지켜주셨으면 싶은데 이번에는 또 추석이니까 추석 앞두고 29일부터 31일까지 화물차의 차고지의 불법 밤샘 주차 단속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네. 네네. 네. 네. 네네.
이게 매월 거의 밤에다 했었는데 한 총 224건 정도가 발생이 적발이 됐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 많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왜 위험한가 하면 화물차가 있으면은 사고도 날 수 있고 네, 통행에도 위험해서 민원이 계속 들어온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안전 문제가 좀 제일 크겠죠.
네. 네. 맞아요.
운전하다가 밤 화물차 보면 좀 무섭고 좀 사고 날 것 같고 좀 그런데 이런 거를 조금 단속을 이제 밤 12시부터 오전 4시까지 1시간 이상 주차하는 차량, 야간 단속이니까 이렇게 주차 단속을 한다고 하는데 조금 차고지에 좀 대고 왔다 갔다 하시면 좀 불편하시더라도 다른 시민들 안전을 위해서 네, 이동 주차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면 큰 차의 시야가 가려서 정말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걸어갈 수 있는 보행 동선을 또 확보해 주시고요. 주차는 주차장에, 큰 차는 차고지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소식은요. 우리 안동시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이웃사랑 실천을 해주신 뉴스를 전달해 드릴게요. 우리 서 PD가 잘하는 거예요.
아유, 그럼요.
사랑의 헌혈운동을 양팔을 걷고 나서 주셨습니다.
헌혈.
안동시 보건소는 부족한 혈액수급 안정화와 이웃사랑의 실천을 위해서 28일 공직자 사랑의 헌혈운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안동시 보건소와 대한적십자사 대구경북 혈액원이 주최 주관한 헌혈운동은 28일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4시까지 시청 전정에서 펼쳐졌는데요.
음.
야, 깜짝 놀랐습니다. 엄청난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잠깐씩 시간을 내셔서 나오셔가지고 진짜 팔 걷고 헌혈해 주시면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사랑의 헌혈 운동을 또 펼쳐주셨습니다.
네. 네. 음.
한편 헌혈에 참가하게 되면 B형 간염 항원검사, 그리고 C형 간염 항체검사, 그리고 간기능 검사 등 기본적인 혈액검사를 또 무료로 해주셨어요.
네.
그리고 결과도 통보해 주시고 자신의 건강 상태를 알 수 있게끔 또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참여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안동시 관계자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공직자들이 솔선수범해 헌혈에 참여하면서도 보다 의미 있는 시간이 됐어요. 매년 헌혈에 참가하여 감소되는 도움이 필요한 환자들에게 어려움을 가중되고 있는 만큼 사랑의 헌혈운동을 지속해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헌혈 얼마나 하세요?
저 지금 요새는 좀 안 한 지 됐는데 여태까지 한 43번 정도 헌혈 지금 했는데.
43번?
네. 헌혈은 이럴 때 오면 왔을 때 하면 안 돼요.
네.
가서 해야 돼요. 헌혈집 가서. 네.
자발적으로.
왜 그러냐? 먹을 게 많고 여름에 더울 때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아! 어.
네. 또 상품도 많이 줘요. 막 영화도 주고 영화 티켓도 주고 뭐 여행 세트 주고 주는 게 굉장히 많은데
음. 음.
헌혈하면은 좀 괴소문도 있었거든요.
뭐요?
헌혈하면은 이제 조금 뭐 피가 나가서 몸에 안 좋다는 둥, 뭐 바늘 재사용한다는 둥 이런 좀 소문이 있었는데 저거 헌혈을 해본 당사자로서 많이 해본 얘기하면은 그런 거 전혀 없고 무조건 새거 키트 바로바로 눈에 뜯어서 질병에 가는 안전사고 없이 의료사고 없이 바로바로 새거 써주시고 피는 뽑으면 또 새 피가 생성이 돼서 몸에 또 좋아요.
아? 네. 아, 그럼. 음.
네.
아, 그리고 피 뽑으면 여 앞에 있는 거 이거만 먹어도 피 금방 돌아.
아이, 철철남아요, 막 철철남아.
그러니까.
네.
그렇구나. 우리 서피디는 뭘 주니까 헌혈을 했구나.
맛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laughs>
그래도 정말 43번? 야, 대단합니다. 자발적으로 저도 그러면 녹화 끝나고 나서 바로 헌혈 좀 하러 가야 될, 아, 근데 지금 좀 어지러워.
좋아요. 헌혈하면. <laughs> 아, 헌혈할 때 몸이 안 좋으실 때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요.
몸 좋을 때, 괜찮을 때.
야, 그러면 제가 좀 컨디션 괜찮아지면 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때.
자, 이렇게 해서 벌써 오늘 5개의 뉴스를 전달해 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조금 있으면 20회를 맞이해요.
그럼요.
그렇죠?
네.
20회를 맞이하는데 20회 때는 저희가 조금 더 크게 뉴스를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까 합니다. 대구 경북권역으로 조금 전달을 해드릴까 하고요.
네.
저희 지금 뉴스가 여러분들의 손과 발이 돼서 이제 바깥으로도 이제 뛰어나갈 수 있게끔 이제 됐습니다. 뭐 그렇다고 누가 지원을 해주는 건 아닙니다. 도와달라는 얘기예요. 도와주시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밝은 뉴스, 행복한 뉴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뉴스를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뉴스 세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역의 일주일간의 소식을 한방에 모아 전달해드리는 뉴스 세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